자, 상대에 대한 미움에 대해서 우리는 그 부정적인 감정을 제거해내는 게 자기 부인이라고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이게 싫은데, 이게 내 몸에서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이걸 없애기 위해서 노력하는 걸 자기 부인이라고 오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운 감정을 제거해 보려고 노력하고, 또는 분노나 근심이나 슬픔이나 게으름이나 모든 내 마음에 안 드는 걸 제거하고 싶어 하죠. 근데 그건 절대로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자기 부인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실제적인 적용의 예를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선악의 주권, 그리고 나의 선악의 주권에 대한 충돌, 그 하나님의 의와 나의 의에 대한 충돌, 이런 얘기는 제가 드리는 모든 설교에서는 거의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표현들에 대한 실제적인 적용이 어렵다, 어떻게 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그것을 거부하거나 부정하는 건 아닌데, 그게 맞는 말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예. 그러한 결과물이 무엇인지, 그리고 성도가 어떻게 이 상황을 대해야 되는지, 이런 질문들을 제가 여러 번 받았고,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공통적인 질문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데 이거 날마다 해야 되는 건데 아예 모르겠는 거죠. 그래서 예를 좀 들어서 적용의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미움에 대한 고민이 제일 대표적으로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성도를 사랑을 했는데 아무개만 보면은 꼴보기 싫고 미워 죽겠는 거예요. 하는 짓이 미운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보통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은 나에게 불편함이나 어려움을 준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미움이라는 그 감정이 너무 불편해서 이 미움을 제거해 보려고 얼마나 노력을 합니까? 그래서 잘해줘 보기도 하고, 마음을 저 사랑스러운 존재, <laughs> 사랑스러운 존재 이렇게 바꿔보려고도 하고, 하지만 감정은 절대로 그런 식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자, 사랑의 원자탄으로 알려진 손양원 목사님 아시죠? 자기 아들을 죽인 원수를 양자로 입양을 하셨어요. 하지만 그는 이후에 그 고백에서 그 아이와 한 밥상에 앉으면 모래알을 씹는 것 같았다. 밥알이. 네, 밥알이 모래알을 씹히는 것처럼 마음이 불편하고 진짜 소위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 수밖에 없었겠죠.
사랑의 외형은 의지로 행할 수 있습니다. 사랑해, 좋아해, 뭐 옆에 사람하고 사랑한다고 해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또는 뭐 웃어주고 잘해주고 참아주고 선물도 주고. 하지만 내면의 마음은 우리가 절대로 손댈 수가 없어요. 한 목사님은 자기를 욕하는, 그러니까 자기 부목사였는데 저 사람이 개척하고 저쪽 나가서 자기를 엄청 욕하더라고 다른 목사님이 또 연락을 준 거예요. <laughs> 예. 그런데 이 목사님이 처음에는 화가 났죠. 화가 났지만 그에게 이메일을 보내서 용서를 구했대요. 내가 너한테 뭐 기분 나쁘게 한 게 있다면 용서해라. 외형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의 마음이 사랑으로 바뀔까? 용서하라고 하니 나는 한다. 용서는 마음이 근본이지 외형이 근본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11장 39절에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지금 너희 바리새파 사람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하게 하지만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 어리석은 사람아, 겉을 만드신 분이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 속에 있는 것으로 자선을 베풀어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해질 것이다. 바리새인들은 외형은 잘 꾸몄어요. 하지만 본질은 전혀 손대지 못했습니다. 그 뒤에 나온 게 뭐예요? 11조에 대한 얘기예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11조는 니네가 그 정해진 것도 아닌 것도 오버해서 막 하지만 뭐라고 했어요? 내심, 본질, 인과 의와 신은 버렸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거는. 껍데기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바리새인이 실패한 그 방식을 그대로 시행하려고 하는 건 어떤 이유입니까? 우리의 의는 바리새의 의보다 나아야 돼요. 바리새는 사람이 스스로 쌓는 의의 끝판왕들이에요. 그들보다 더 잘할 수 없습니다. 인간으로서는 그보다 더 낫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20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의 의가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의보다 낫지 않으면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러면 이거 못한다는 얘기거든요. 더 뛰어나라는 얘기는 걔네보다 더 잘 지켜야 돼. 이 얘기가 절대로 아니죠. 불가능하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식을 써야만 합니다. 내가 행하는 의가 아니라 입혀주시는 의를 입는 거예요. 그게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방식이죠. 자, 상대에 대한 미움에 대해서 우리는 그 부정적인 감정을 제거해내는 게 자기 부인이라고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이게 싫은데, 이게 내 몸에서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이걸 없애기 위해서 노력하는 걸 자기 부인이라고 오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운 감정을 제거해 보려고 노력하고, 또는 분노나 근심이나 슬픔이나 게으름이나 모든 내 마음에 안 드는 걸 제거하고 싶어 하죠. 근데 그건 절대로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잠깐은 나아지는 것처럼 보이겠죠. 잠깐은. 하지만 그 존재가 내 마음에 드는 존재, 이렇게 되지 않는 한 여전히 그 미움과 상처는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뭘 부정해야 될까요? 그를 스스로 사랑할 수 있다고, 또는 미움을 내가 제거할 수 있다고, 또는 제거해야 된다라고 여기는 자기 의에 대한 부정이에요. 자, 그것이 입혀주시는 의를 믿는 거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가 사랑스러워질까요? 아닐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여전히 미울 수도 있어요. 아마 여전히 미운 게 더 일반적일 거예요. 근데 그건 하나님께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완벽한 삶을 요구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람이 만들어내는 의보다 나은 의를 원하실 뿐입니다. 자격이 없어도 의롭다고 하시는 분을 믿는 그 믿음. 근데 우리는 제거 다 하고 하나님 저 깨끗하죠 이러고 들어가려고 자꾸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나는 하나님, 저는 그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너무 미워요, 실제로. 그가 내 선에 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껏 내가 사랑했던 것들은 내 선악의 기준에 합한 것들 뿐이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그걸 포기합니다. 내려놓고 싶습니다. 거기에 선한 것은 없습니다. 선한 것은 나에게서 나올 수 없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자격도 내가 갖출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런 존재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덮어주시며 이 부족함을 의롭다고 해주시는 그분의 의를 나는 간구합니다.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어쩌면 가장 쉬운 방식이고요. 그러나 자기의 의가 포기되지 않는 또는 자기의 선이 포기되지 않는 사람에게는 가장 어려운 방식이 될 겁니다. 성도도 화낼 수 있고 탐욕이 생길 수 있고 미워하거나 게으르거나 어쩌면 욱하는 마음에 누군가를 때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열매가 왜 나오게 되었는가를 살펴야 돼요. 단지 그런 모습이 내게 나왔다는 사실에 두려워하고 그거를 막 덮으려고 하는, 제거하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을 자꾸 시도하는 거예요. 누구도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근원을 제거하는 것은요. 우리의 선악의 기준이 만약에 사라진다면, 하나님께로 돌려진다면 우리는 분노하거나 슬퍼하거나 근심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는 이렇게 되어야 한다라는 그 틀이 내 권한이 아니라는 걸 인정한다면 우리는 풍랑 속에서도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이 배는 가라앉으면 절대로 안 돼요. 가라앉지 않게 해주실 거야, 이게 아니라 가라앉고 안 가라앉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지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에는 항상 선이 가득하다. 이 신뢰죠. 성도는 자기 기준의 악을 틀어막는 것보다 자기 기준의 선을 부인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기 기준의 악을 틀어막는 건 세상도 다 해요. 세상도 내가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기 악을 틀어막으면 교만해져요, 사람이. 선을 틀어막으면 겸손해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악을 근원부터 틀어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끽해야 이 외적인 모습을 틀어막는 것일 뿐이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가장 정직한 고백, 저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여러분, 이런 사람이 막 화내고 막 미워하고 막 탐욕 부리고 이럴까요? 아니죠. 그런 고백 자체는 그를 바닥으로 떨어뜨려요. 그래서 겸손하게 만들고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하고 더 나아가서 그 선악의 기준을 점점 약화시켜요. 내가 선한 게 없다라는 건요, 막 그거를 편하게 할 수 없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물의 수위가 점점 낮아집니다. 자기 선을 부인하는 사람은 신기하게도 악의 모습들이 점점 작아져요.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방식이죠. 여러분, 그게 제거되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죠? 나는 보지 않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안 보겠다는데 하나님 안 돼요. 이거는 제가 불편해서 못 견디겠어요. <laughs> 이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를 입고 있기 때문에 나는 안 보겠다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건. 바울이 자기의 부정적인 모습이 다 제거됐을까요? 그는 로마서 7장 하반부에서 자기 모습에 엄청 괴로워합니다. 내가 해야 되겠다는 그건 행하지 않고 하지 않아야 되겠다는 그걸 하는 나의 꼬라지를 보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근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는 이 선언에 합한 존재였기 때문에 찬송하리로다. 우리를 이 절망에서 끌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얘기해요. 누가복음 9장 23절. 그리고 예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이 부분들이 실제적으로 적용되는 데에는 아마 시간이 많이 걸리실 거예요. 이게 탁 하면 착 한다고 이렇게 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아닌데, 중요한 것은 나의 부정적인 모든 모습들은 하나님을 내가 붙들고 있지 않음에 대한 어떤 결과물로 인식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버려 두심의 결과물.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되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뒀기 때문에 여러분이 절대로 못 바꿔요. 그리고 그 기준조차도 여러분이 정한 선의 마음에 맞아서 여러분이 편할 거면 하나님 앞에서 제 기준은 이건데요 라고 하실 거예요, 가서? 우리는 내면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자기 선을 부인해야 되는 거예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부분은 로마서에서 굉장히 이제 뒤에 저희가 지금 로마서 본문을 강해를 하고 있는데 6, 7, 8장 쪽에서 굉장히 많이 다뤄져요. 그때 말씀을 통해서도 좀 더 도움을 얻으실 수 있기를 소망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